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 제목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함께 은혜 받을 본문 말씀은 시편 42편 5절 말씀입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 시편 42편 5절 말씀. 네, 그럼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제가 교회를 그만두려고 했던 이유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가족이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희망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교회에 오셨던 협동 목사님이 함께 합심으로 마음을 모아서 사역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또 소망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마지막 희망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열매였던 자매를 또 양육을 했는데 그 자매가 또 열매를 맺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희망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제 속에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화가 나서 다 모든 것이 안 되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을 보면서 그냥 하나님께 통보했습니다. 하나님, 저 이제 교회 그만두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통보하고는 기도도 해보지도 않은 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불충하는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해보지 않고 그만두고 안식년을 선포하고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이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이사야 36장 6절 말씀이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이사야 36장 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은 하는데 계속해서 사람을 의지했던 것이죠. 이 말씀 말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앗수르를 의지하고 이와 같이 애굽을 의지하는 등 그런 모습들을 되게 많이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계속해서 말은 하면서도 계속 사람을 의지하고 환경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면서 네가 바로 너도 그랬다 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바로 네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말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면서 사람을 의지했고 환경을 의지했기 때문에 소망이 다, 희망이 다 사라졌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깨닫고 나서 붙잡게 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는 이 말씀을 붙잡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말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먹게 됐어요. 그런데 저는 여전히 그런 <clears throat> 모든 것들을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있었던 저의 모습을 보았어요. 예전에 7년 전에 개척할 때랑 상황이 똑같아요. 상황이 똑같은데 그때를 생각해보면 그때는 상황이 똑같았는데 하나님께 네, 알겠습니다. 개척해라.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순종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똑같은 상황인데 네, 알겠습니다가 안 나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가봤으니까요.
예, 7년의 세월을 개척교회를 해봤으니까요. 얼마나 힘든 길이고 눈물의 고통의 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쉽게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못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완고한 모습으로 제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하나님이 공급자이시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공급자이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아라. 불안해하지 말아라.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정말 사람에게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믿어라. 이런 말씀 계속해서 저에게 들려오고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제가 그때 저 자신을 알게 된 게 뭐냐면 제 자신이 완악하다. 너무 완악하다. 너무 완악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데 순종하지 않고 있는 제 자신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이 완악하다는 것을 때때로 보게 되지 않습니까? 완고하고 내가 고집스럽고 이게 순종해야 되는 건지 알고 이게 하나님 뜻인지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 있을 줄 압니다. 예, 그럴 때 여러분 계속해서 제가 했던 게 뭐였냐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정말 이게 하나님 뜻인지는 알고 있는데 제가 너무 완고하고 고집스러워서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제 자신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계속해서 했어요. 그래서 그 기도를 계속해서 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제 사명을 깨닫게 하셨어요. 제가 도망가려고 부교역자로 가겠습니다. 너무 힘드니까 부교역자로 가겠습니다. 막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그 사명을 생각나게 하셨어요. 저한테 사명 처음에 주셨던 사명의 말씀은 베드로에게 주셨던 목회 사역의 사명이었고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었잖아요. 그랬을 때 베드로가 네 그랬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목회의 사명을 주셨던 그 말씀을 저한테 주셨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께서 목회 비전을 주셨고 더 또 구체적인 것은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광포하라, 선포하라, 주의 길을 곧게 하라 하는 그런 말씀을 저에게 주셨다는 거를 제가 7년의 사역을 하면서 너무 지쳐가지고 그것을 까먹어 버렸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시고 네가 네 사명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강단에 서서 광포하는 것이고 이렇게 목회하는 것이 너의 사명인데 너가 어디를 도망가려고 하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직접적으로 깨닫게 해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또 구체적인 회심 집회의 사명이 또 있고 또 저에 대한 구체적인 사명이 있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런 사명들을 구체적으로 제게 말씀하시면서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순종케 하셨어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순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순종케 하셨다고 믿습니다. 정말 저는 제가 이번 사건을 통해서 다시 교회를 이기 사역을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보면 제가 너무나 완악함에도 불구하고 완고하고 고집스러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굉장한 은혜를 저에게 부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순종케 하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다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다시 이기 사역에 매진하라 라는 그런 비전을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어느 때인가 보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고 있는, 또 환경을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쓰러지지 마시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